존경하는 윤상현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그 관록의 선배 의원님들을 모시고 간사 역할을 하게 됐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승인해 주신 거 감사드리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강경화 장관님, 제11차 그 한미 방위 분담금 협상이 시작됐습니다.
네,
크게 봤을 때 SMA의 취지와 목적은 주한미군의 주둔 경비 부담이죠.
그렇습니다.
이 원칙이 깨졌을 때는 우리가 감당해야 되는 비용들이 눈덩이처럼 커질 거고, 그래서 이 협상 원칙은 반드시 지켜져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말로 방위비 협상 원칙을 바로 세워야 동맹의 호혜 원칙에 입각한 협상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이 부분에서 분명히 좀 해주시길 전망드리고요. 말씀드리고요. 여기 일본 외무성 홈페이지에 팩트 시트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구한반도 출신 노동자 문제라는 것이 있는데, 이 자료를 한국어, 영어, 프랑스어, 스페인어, 아랍어, 일본어 6개의 국어로 작성해서 지금 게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홈페이지나 외교부 홈페이지나 주일대사관 홈페이지에도 우리 입장을 설명하는 부분이 없어요.
있고 저희도 네.
그런데 외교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손을 놓고 있다, 이런 인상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후쿠시마 방사능 오염수 방출에 대한 문제인데요. 특히나 삼중수소는 이런 다핵종 제거 설비로 정화가 되지 않는다고 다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관님께서 27일 날 일본 모테기 신임 외무상하고 회담을 하셨는데 이 문제에 대한 논의를 하셨습니까?
예, 한일 여러 가지 현안에 대해서 광범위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것들이 지소미아나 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아서 후순위로 밀렸고 제대로 논의가 안 됐다고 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외교부 입장에서 좀 더 이런 것들을 일본하고도 직접적인 논의를 선순위에 놓고 하셔야 되지만 다른 외교 채널을 통해서라도 미국과 러시아 그리고 대만 이런 데 주변 국가들이 반드시 같이 협력을 해서 이건 정말로 재앙의 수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꾸준히 노력하셔야 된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IAEA하고의 IAEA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지금 독려를 하고 있습니다.